음. 돈신령입니다. 신문을 보니까 이번에 카카오톡이 업데이트 되었나봐요. 그런데 업데이트한 사람들이 좀 평이 안 좋게 나와 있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가 보니까 절대로 <laughs> 업데이트를 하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는 그런 내용도 있고, 업데이트를 한 사람은 아 도저히 못 쓰겠다, 요거 이전 버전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냐, 뭐 그렇게 묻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저는 아직 업데이트를 안 했는데요. 뭐 대체 뭐 어떻게 바뀌길래 뭐 다들 화가 난 듯 불만족? 뭐 그런 거겠죠. 그런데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뭐 어찌겠습니까? 뭐 <laughs> 그, 그, 그 자식들이 만든 뭐 프로그램을 어? 사용하는 우리가 막 해봐야 뭐 만든 놈이 갑 아닙니까? 뭐 우리가 만들었는데 뭐 어쩌라고 뭐 이렇게 하면 할 말은 없다 아닙니까? 그러면 또 우리는 할 말은 있죠. 아니 그, 그 같은 개소리 할 바에 너가 밥을 먹고 사는 거 다 우리 같은 사람들 때문에 뭐 돈 벌고 안 삽니까? 그죠? 이거 만든 놈도 결국은 지가 잘나가지고 거기 있는 게 아니고 뭐 우리 같은 사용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카카오 다니는 그 새끼들이 밥을 먹고 사는 겁니다. 딱 깨고. 뭐 그러면은 뭐 우리 뭐 사용자로서도 뭐 할 말은 있는 거겠죠. 뭐 그런데 뭐 업데이트를 뭐, 뭐 이번에 했다고 해서 호불호가 있지 않습니까? 뭐, 뭐 백에 백 명 다 뭐 안 좋다 그렇게는 말을 안 하겠죠. 그 중에 꼭 뭐 약간 뭐 또라이 같은 놈들은 또 뭐 아 뭐 뭐 이번 업데이트가 뭐 뭐 괜찮다, 뭐 나는 더 좋다 이런 놈도 있을 거고, 뭐 별이 별놈 많다 아닙니까? 뭐 또 뭐 이 생각이 있으면 저 생각이 있고 좌가 있으면 우가 있고 바닥이 다 그렇다 아닙니까? 그죠? 뭐 그러면서 서로 서로 논쟁하고 치고받고 싸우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? 뭐 네이버가 좋다 하면은 카카오가 좋다 하는 놈도 있고, 뭐 카카오가 좋다 하면 네이버가 좋다 하는 놈도 있고, 뭐 라인이 좋다, 뭐 카카오톡이 좋다, 뭐, 뭐 텔레그램이 좋다, 뭐 그거는 뭐 사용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긴 합니다만, 뭐 저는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예전에도 한번 이런 일이 있었죠. 카카오가 뭐 데이터 센터인가 어디 뭐 불이 나가지고 뭐 하루인가 열두 시간인가 뭐 카카오톡 먹통 됐다 아닙니까? 그때도 뭐 카카오를 뭐 지우고 뭐 라인으로 간다, 텔레그램으로 간다, 어? 그렇게 놔놓고 결국은 어떻습니까? 결국은 또 다시 카카오톡 안 씁니까? 그런데 저는 카카오톡을 뭐, 뭐 남들만큼 그렇게 많이는 솔직히 안 씁니다. 뭐 저는 아는 사람도 별로 없기 때문에 <laughs> 카카오톡이 안, 톡이 안 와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, 그 뭐더라? 삼성 문자 채팅인가? 삼성 채팅 문자인가? 아, 고, 그거 쓰거든요. 그게 참 편하게 잘 돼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저는 그게 편해요. 그게 문자 방식인데 카카오톡은 왜 메신저 방식, 방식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삼성 채팅 플러스인가? 그거는 이렇게 문자를 주고받는데 메신저처럼 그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거, 저는 그걸 쓰고 있는데 참 괜찮더라고요. 뭐 우리 세대는 아마 그런 추억이 많습니다. I love school 알죠? 추억의 I love school. 뭐 응답하라 뭐 이런 데 보면 나오죠. <laughs> I love school. 뭐 칠공팔공 그런 드라마나 뭐 영화 이런 데 보면은 나옵니다. I love school. 그리고 다모임 이런 거. 그리고 프리첼. 프리첼. 우리 때 정말 프리첼 많이 했습니다. 추억의 프리첼. 그리고 뭐 또 뭐 있냐? 네띠앙. <laughs> 네띠앙. 네띠앙은 그 무료 홈페이지도 줬거든요. 네띠앙도 추억도 있고, 그 외에 그 세이클럽 많이 했죠. 세이클럽. 뭐 저는 뭐 하이텔 천리안 뭐 그 세대입니다만은 웹으로 세이클럽이 나온 후에 채팅 많이 했습니다. 모르는 여성과 채팅도 하고, 뭐 내일 뭐 이번 주 뭐 열한 시에 만나요. 그 설레는 마음, 그런 추억이 있는 사이트인데 결국은 다 없어지고 망했습니다. 음, 다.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망했습니다. 아이러브스쿨 뭐 지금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있어도 거의 안 하죠. 아이러브스쿨, 다모임, 프리첼, 네띠앙 뭐 등등. 아, 그리고 다음도 지금은 뭐 카카오로 바뀌었지만 다음도 사실상 뭐 망한 거죠, 솔직히. 그런데 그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? 공통점.
물론 뭐 그걸 뭐 무료를 유료화로 하고 뭐 그거 그러니까 이제 디비 회원 수는 많은데 이제 돈벌이 매출 그걸로 엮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약간 유료화 전환도 하고 또 약간 뭐 광고도 하면서 이제 우리 사용자를 외면하는 거죠. 왜? 뭐 광고, 솔직히 광고주 우선 아닙니까? 그렇다 보니까 사이트가 조잡해지고 난잡해지고 그렇다 보니까 한두 명 떠나게 되는 거죠. 그래가 다 망했습니다. 결국 주 원인은 사이트 개편입니다. 잘 사용하다가 업, 이제 업데이트, 업그레이드, 리뉴얼, 사이트 개편을 하면서 초기의 마음, 초심을 잃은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용자들도 다 떠나게 됐고, 이제 추억의 사이트로 이제 다 없어지고 망하게 되었죠. 저는 이번 카카오 업데이트를 보고 뭐 업데이트가 뭐 잘 되었다 못 되었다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죠. 그런데 카카오의 초심이 뭐 솔직히 그 회사를 볼 때에도 결국은 무료 서비스 자선사업가가 아니지 않습니까? 걔들도. 걔들도 결국은 장사 아닙니까? 매출. 돈을 벌어야 되고 매출을 올려야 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또 주주들에게 만족도 올려줘야 되고 주가로서 주주 가치의 제고를 올려줘야죠. 거기에 대해서는 뭐 매출이 올라가야 뭐 주가도 올라가고 뭐 배당도 뭐 할 수, 뭐 배당합니까 카카오톡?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배당도 하고 있으면은 뭐 배당 금액도 올리고 결국은 매출이죠, 매출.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냥 사용자에 불과하지 뭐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. 그냥 우리 같은 사람을 묶어두고 이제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한 그게 제일 중요한 목적입니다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카카오가 좀 많이 밀리지 않습니까? 뭐 인스타에 밀리죠. 그 다음에 뭐 유튜브, 유튜브에도 완전 밀렸죠. 유튜브에도 밀렸고 또 뭐 있습니까? 뭐 틱톡? 뭐 저는 틱톡을 안 합니다만 요새 젊은 친구들 하는가 봐요. 뭐 거기도 밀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위기감을 느낀 거죠. 솔직히. 아, 이래가 안 되겠다 싶다 보니까 이제 개편을 하게 되었는데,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이상하다, 뭐 인스타를 닮아간다, 뭐 뺏긴 거냐, 뭐 광고가 너무 뭐 크다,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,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걔들도 먹고 살아야죠. 솔직히. 뭐 걔들도 뭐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? 결국 매출을 창출해야 되고 뭐 수익도 올려야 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그 마음은 이해를 하는데, 중요한 건 이 업데이트가 아니라 초심을 잃어가는 카카오가 참 안타깝다는 겁니다. 지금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세대를 보면은 옛날에 네띠앙이나 프리첼이나 뭐 그쪽으로 흘러가는 게 아닌가, 뭐 그렇게 감이 오는 거죠. 뭐 그쪽으로 이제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거죠. 그게 왜냐하면은 그 네이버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, 그래도 네이버는 카카오만큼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막 문어발식 확장이나 막 돈 내는 거라면은 뭐 물불 안 가리고 뭐 어떻게 보면 그게 뭐 사업 근성은 맞죠. 사업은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, 뭐 그렇게 해가 잘 되면 괜찮은데, 네이버와 비교를 해볼 때는 뭐 네이버가 그래도 그나마 정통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? 뭐 꾸준히 그냥 어 사용자를 묶어두고 계속 뭐, 뭐 좋은 회사가 있으면은 뭐 그들이 볼 때 좋은 회사를 말하는 겁니다. 뭐, 뭐 특히 외, 외국 기업도 땡기고 뭐 합병도 하고 엠앤에이도 하고 뭐 이렇게 잘 하지 않습니까? 네이버가. 네이버는 글로벌 기업 아닙니까? 라인도 뭐 국내 위주보다는 뭐 일본이나 뭐 태국이나 뭐 이런 데 외국에서 많이 사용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다른 사람들은 두 회사를 비교할 때 뭐 서로의 뭐 의견이 있지만 저는 카카오보다 네이버를 상당히 선호하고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처음부터 그랬습니다. 처음부터. 보통 나오는 사람들은 아 뭐 옛날에 뭐 모바일 시대에 막 진입했을 때 네이버보다 카카오가 뭐 성장이 더 크고 네이버보다 카카오가 낫고 막 그런 말 많았거든요. 그래도 저는 그때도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저는 네이버를 선호를 했습니다. 뭐 저는 주식을 잘 안 하지만 뭐 한 번씩 예를 들어 주식을 사라 라고 누군가 말을 하면은 저는 네이버를 삽니다.
뭐 카카오가 성장이 뭐 이렇게 아무리 누구가 말을 해도 저는 네이버를 삽니다. 제 개인적 입장은 그만큼 저는 이렇게 저도 사업을 하는 입장으로서 네이버의 마인드가 카카오의 마인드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 아, 물론 두 회사를 비교할 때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래서 이번 카카오를 볼 때 뭐 업데이트 저는 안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뭐 신문을 보니까 뭐 평들이 많은데 누가 업데이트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지도 열심히 한다고 안 했겠습니까, 그죠? 그런데 뭐 안타깝게 <laughs> 뭐 실패를 하는 것 같네요. 뭐 책임지고 나갈 리는 없고 그런 놈들이 <laughs> 나가봐야 지고 가겠습니까? <laughs> 뭐 창업을 하겠습니까? 이럴 때 뭐 딜리버트가 딜리버트가 이렇게 밥을 넘먹고 살락하면은 뭐, 뭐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또 머리 한번 쓱 긁고 넘어가면 되는 거죠. 아무튼 이번 카카오 업데이트 제가 이렇게 여론을 볼 때 프리첼 냄새가 난단 말이야. 이상 돈신령티비였습니다.